자, 학생 항일운동입니다. 학생들이 일본에 저항하는 항일운동의 주인공인 운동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거 배웁니다. 자, 청년 학생들이 항일운동을 합니다. 언제부터? 3.1운동 이후에. 왜 3.1운동 이후냐면 얘네들이, 이런 사람들이 항일운동의 주인공임을 깨닫게 됩니다. 원래 일본에 저항하는 항일운동은 지식인들이나 하는 걸로 착각을 했었는데 3.1운동 때 얘네들이 주역을 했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야, 우리가 주도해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청년운동은 요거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조선 청년 총동맹, 청년들의 모임이에요. 다 모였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앞뒤로 계속 반복하고 있지만 3.1운동 이후에 우리나라에 사회주의가 들어왔었죠. 그래서 우리 민족이 둘로 쪼개졌습니다. 사회주의를 믿는 사회주의계, 민족주의계. 그래서 이쪽을 빨갱이, 이쪽을 파랭이라 불렀었잖아요. 서로 으르렁대고 사이가 좋지 않다고 했습니다. 근데 요 둘이 가끔 손을 잡았었죠. 이것을 사회주의계를 좌익이라고도 하고 민족주의계를 우익, 혹은 우파, 좌파. 그래서 이 둘이 손잡았기 때문에 좌우 합작이라고도 표현한다고 했었습니다. 혹은 민족유일당, 민족이 하나로 합쳐졌기 때문에 똑같은 말이에요. 그거에 해당되는 것이 조선청년 총동맹이에요. 한마디로 좌익과 우익, 사회주의계랑 민족주의계가 손잡은 청년들의 단체가 조선청년 총동맹이라는 거죠. 그래서 통일조직을 결성했다라는 표현은 통일 모였다라는 거잖아요. 요겁니다. 그거 별로 중요하진 않아요. 근데 학생운동이 이제 중요한데 식민지 교육을 받고 있잖아. 광주에 가면 광주 1고가 있고 또 광주 제1고가 있어요. 그래서 광주에도 일본인이 다니는 학교가 따로 있었고 한국인이 다니는 학교 따로 있었대. 차별대우했대. 그래서 식민지 교육 차별대우했기 때문에 여기 저항하는 거야. 또 일제식 교육을 하잖아. 우리 민족 교육은 시키지 않고 우리 언어, 우리 역사 가르치지 않고 일본의 언어 역사를 가르치잖아. 뭐 그런 거에 대한 반감도 있었겠죠. 그래서 학생들이 그 어린 나이에 학생들이 핸드폰만 보는 게 아니라 게임만 하는 게 아니라 민족의식이 있어서 그런 거에 대한 반감이 있었대. 그래서 비밀 조직을 만듭니다. 비밀 결사, 비밀 단체라는 뜻인데 독서회, 실제로 독서도 했지만 독서회를 가장해서 비밀 단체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때에 따라서는 학교별로 비밀 단체들이 서로 연계를 해서 동맹, 휴학을 하기도 합니다. 야, 우리 다음날 휴학하자. 학교 가기 싫어. 이건 아니고 휴학해서 저항하자. 그래서 대표적인 게 여기 성진회라고 있었대. 이게 성진회 사진인데 광주에 있었던 비밀 독서 모임이고 항일 민족운동을 하는 학생들의 단체. 얼굴 표정 보세요. 쩝니다. 핸드폰 꼬박고 게임하는 게 아니라 아침에 우리 학교 와서 보면은 아침 친구들 이렇게 맨날 시커먼 불 꺼놓고 게임하고 하루 종일 그러거든요. 근데 얘네들은 그런 행동 안 할 것 같아. 눈빛이 살아있어. 눈빛에서 그냥 레이저 쏠 것 같아. 얘네들은 머릿속으로 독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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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일, 타도, 타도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얘네들이 성진회라고 해서 얘네들이 독립운동을 합니다. 독서회도 하고 이런 것이 서로 연계가 되어 있어. 그래서 서로 연계해가지고 일제에 저항하는 모습이 통계적으로 나와 있죠.
그래서 동맹휴학도 성진회, 얘네들은 심지어는 학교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졸업하고 나서도 학교의 영향력을 행사해서 독립운동의 리더로서 역할을, 선배로서 역할을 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진회로 대표되는 독서회랑 동맹휴학 등의 방식으로 학생들이 일제에 저항했었다. 그러면서 터지는 사건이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가 60만세 운동, 1926년인데요. 순종 황제가 죽습니다. 순종은 고종 황제 알죠? 고종의 아들이야. 대한제국의 마지막 황제인데 순종 때 나라가 망했죠. 그래서 우리 3.1운동은 뭐였어요? 3.1운동은 고종 황제의 죽음을 계기로 만세운동이 벌어졌잖아. 사람들이 많이 모이니까. 이번에 순종 황제의 죽음이야. 아니나 다를까 우리가 또 준비를 합니다. 민족주의계, 사회주의계 준비를 해요. 근데 이 둘이 같이 준비합니다. 민족주의계가 전체가 준비한 게 아니라 천도교 계열 중에서 민족주의계. 또 그 당시 우리나라의 빨간색이었던 조선공산당이라고 있었거든. 사회주의 정당인데 이 조선공산당의 일부의 사회주의계랑 천도교 계열의 민족주의계가 손을 잡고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학생들도 같이 준비했었고, 그래서 계획을 했어. 만세 준비를. 제2의 3.1운동을 준비를 했었던 거지. 근데 일본도 바보가 아닌지라 고종의 죽음이었었던 3.1운동 때 박살난 거, 난리가 났었던 거 기억하잖아. 그래서 순종이 죽었다? 분명히 이 조선 애들 뭔가 또 꾸밀 것이다 해가지고 삼엄하게 경계를 하고 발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준비한 것은 발각이 되고 학생들이 중심이 되게 돼. 그래서 이 발각이 된 것 계기로 학생들이 중심돼서 만세 시위를 준비합니다. 그래서 시민들도 합세를 하고 각지에서 동맹휴학으로 호응을 하게 돼. 근데 아쉽게도 이건 전국으로 파급되지 못하고 서울 중심으로 퍼진 것이 60만세 운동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모르는 이유가 3.1운동만큼 잘 모르는 이유가 3.1운동은 전국으로 파급되었잖아. 근데 60만세 운동은 전국으로 파급되지 못하고 서울 중심으로 운동으로 끝내게 됩니다. 하지만 역사적인 의의가 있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학생들이 일본에 저항하는 역량을 강화시키는 경험을 하게 됐어. 그리고 민족 협동전선을 한번 해봤죠. 아까 보면 어때요? 여기 보는 것처럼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손을 잡았죠. 비록 일부분이지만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손을 잡은 사례가 형성이 되었어. 그래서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가 연합을 했단 말이야. 한번 해봤더니 무슨 색이야? 빨간색과 파란색이 손잡았으니까 보라색이 된 거죠. 야, 보라색인데 이거 이쁜데? 이쁘다. 야, 보라색 더 해볼까라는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훗날 민족유일당이라 해가지고 보라색, 한마디로 보라색 단체인 신간회가 탄생하게 되는 배경, 사전 연습이 되었었던 것이 60만세 운동이라는 거죠. 다시 정리할게요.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손을 잡았어. 이것이 계기가 되어서 나중에 본격적으로 잡는 민족유일당 사례 신간회란 단체가 탄생하게 된 배경을 만들어준 것이 60만세 운동입니다. 뒤에 강조가 되니까 다시 한번 강조를 할게요. 그리고 시험에 졸라 잘 나오는 것이 요거 광주학생 항일운동. 60만세 운동은 몰라도 모르면 안 되죠. 저거보다는 하나를 꼭 공부해야 된다면 무조건 광주 학생 항일운동 1929년입니다. 광주 사람들은 요거에 자부심이 쩝니다. 자, 60만세 운동 등으로 독서회 등 비밀 결사 조직이 더 탄탄해졌겠죠. 한번 경험해봤잖아. 그래서 독서회 활동들이 더 튼실하게 진행이 돼. 그런 상태에서 저기 아래에 내려가면 광주란 동네가 있어요. 광주광역시. 여기에서 옆에 동네인 나주로 가는 기차가 있었어. 나주역에서 내려서 학교를 가야 되거든. 이 기차역에 기차에서 딱 내렸는데 여기가 광주역인데 여기서 광주 학생들도 있지만은 아니 한국인 학생들도 있지만 일본 학생들도 같이 통학을 했었거든. 그래서 여기에는 한국인 학생 그리고 일본인 학생도 막 어울려서 같이 내리는 거야. 둘이 사이가 별로 안 좋겠지. 근데 이때 일본인 학생 중에 후쿠다라는 놈이 있었대. 후쿠다. 이름도 웃기죠. 후쿠다. 후쿠다. 근데 이 후쿠다라는 놈이 싸가지가 없어. 후쿠다가 여기 박기옥이라고 있죠. 근데 요 기차는 웃기게 누가 타고 있었냐면 이 오른쪽에 박기옥과 친구랑 그 다음에 박준채라고 해가지고 이 박기옥의 사촌 남동생이야. 그래서 박기옥과 사촌 남동생인 박준채가 같이 타고 있었어. 근데 여기 이 후쿠다라는 일본 새끼가 요 박기옥을 희롱합니다. 박기옥이 머리가 길었거든. 머리끄댕이 잠그면서 아 머리끄댕이 아 부드러운데 아 짜는데 짜는데 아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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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박기옥의 댕기를 땡기면서 희롱합니다. 근데 이거를 박준채 사촌 남동생이 본 거야. 재수없잖아. 그래서 후쿠다를 부릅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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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어디 원숭이 새끼가 사람을 괴롭히는가? 하고서 박준채가 동생임에도 불구하고 형인 후쿠다한테 한수 훈계를 해. 그랬더니 후쿠다가 기분 나빴나 봐. 그러면서 조센징 새끼가라는 단어를 내뱉습니다. 조센징. 조센징은 일본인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을 비아냥대는 표현이 조센징이거든. 우리가 중국인들을 뭐 짱깨, 그리고 일본 애들을 뭐 쪽발이 이렇게 쓰는 것처럼 일본 애들은 우리를 조센징이라고 불렀거든. 그래서 후쿠다가 박준채한테 조센징이라는 말을 내뱉으니까 박준채 눈알이 돌아갔나 봐. 순간 후쿠다한테 선빵을 날리면서 한국인하고 일본인하고 집단 패싸움이 벌어집니다. 어디서? 나주역에서. 그래서 그 사진 다 남아있어. 영상도 있어요. 그 증언은. 그래서 나주역에서 집단 패싸움이 벌어지게 돼. 그래서 경찰서 끌려가게 되죠. 근데 문제는 일본이 편을 들게 돼. 일본 경찰들이 억울하잖아. 그래서 이걸 계기로 또 동맹휴학, 또 독서회 등으로 학교끼리 연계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런 편파적인 조사에 항의하면서 시위가 카톡으로 다 전달이 되면서 광주에서 학생들이 동맹휴학을 일으키고 만세를 부르면서 들고 일어납니다. 근데 이거는 전국으로 파급이 돼. 그래서 전국적으로 학생들이 동맹휴학 만세를 부르면서 시위를 벌입니다. 이것이 그 유명한 광주 학생 항일운동이야. 그래서 광주에서 나주로 가는 기차가 멈추고 광주역에서 내렸는데, 아니 나주역에서 내렸는데, 여기서 내렸죠. 박기옥이 댕기를 후쿠다가 땡기면서 희롱하니까 박춘채가 꾸짖었죠. 준엄하게 원숭이가 사람 괴롭히면 안 돼. 그랬더니 후쿠다가 조센징, 박춘채가 참지 못하고 선빵, 그러면서 패싸움이 벌어집니다. 나주역에서. 그래서 선생님이 이거 나주로 한번 가봤거든. 이 건물 그대로 있어요. 약간만 보수했는데 옆에 탑 만들어 놓고 기념탑 만들어 놓고 잘 꾸며놨더라고요. 한번 가보세요. 나주 곰탕이 유명합니다. 곰탕 한 그릇 먹고 나주역 가서 박기옥과 박춘채, 아 여기서 박춘채가 눈알이 돌아갔구나, 아, 후쿠다가 박춘채 선빵 맞고 날아갔구나 라는 걸 좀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여담이지만 이 박기옥이 나온 학교가 이제 선생님 여동생이 광주에서 학교 나왔거든요. 선생님 여동생이 고등학생 때 박기옥 할머니였는데 와서 자기 일화를 얘기해 주더래. 내가 말이지 나주역에서 내렸는데 후쿠다 이 새끼가 또 내 얼굴을 본 거잖아. 그래서 나의 머리 댕기를 땡기면서 또 졸라 이쁘게 생겼다라고 희롱하지. 나의 동생이었던 박춘채가 선빵 날렸는데 얼마나 통쾌하던지 그때 내가 얼굴이 좀 됐거든. 이렇게 연설을 하시더래. 물론 약간 과장됐지만. 그래서 박기옥이 선생님 여동생 학교 다닐 때 동안에 살아계셨어. 되게 신기하죠. 그래서 이걸 기념해서 기념탑을 만들어놨어. 광주 학생 항일운동 기념탑. 광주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주역에서 벌어졌고 한국인 학생과 일본 학생 간의 충돌이 벌어졌고 경찰과 언론이 일본인 편을 들어 차별대우하는 거죠. 그래서 민족 차별에 분노해서 광주역의 학생들이 대규모 시위를 전개한 게 11월 3일입니다. 날짜를 기억해 주세요. 근데 이게 광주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신간회란 단체가 지원을 해줘. 아주 중요한 파트입니다. 여기 신간회. 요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손잡은 사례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신간회예요. 무슨 단체겠어요? 보라색, 보라돌이, 뽀비, 보라색, 신간회. 이 신간회가 만들어진 지 따끈따끈하게 얼마 안 됐거든. 얘네가 진상을 조사하겠다. 진상조사단을 파견해. 봐서 봤더니 후쿠다 요새끼가 희롱하다가 선빵 맞고 날아간 사건이거든. 일본 애들 잘못도 있거든. 그래서 이 진상을 조사해서 카톡 올립니다. SNS, 인스타에 올립니다. 전국으로 파급이 되죠. 그래서 이 신간회 덕택에 이 사건이 전국으로 알려지게 돼. 그래서 전국적으로 이 시가 확대가 되고 시민, 노동자, 심지어 국외로까지 확산되었던 것이 이 신간회 활동이었었다라는 거. 그래서 광주 학생 항일운동과 신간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의의도 되게 커. 3.1운동 이후에 최대 규모의 항일운동이야. 아까 60만세 운동은 서울에서만 국한되었죠. 근데 얘는 전국으로 파급이 되었어. 또 학생이 중심이 되었습니다. 세 번이 있었죠. 3.1운동, 60만세 운동, 광주 학생 항일운동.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공통점은 다 누가 중심이었다? 학생, 여러분 같은 학생이 중심이 된 민족운동이었어. 아까 언제 시작됐나요? 11월 3일. 요 날짜 기억하라 그랬죠. 광주에서 대규모 시위가 시작된 날이 11월 3일이거든. 그래서 이 날을 기념합니다. 이 11월 3일을 기념해서 학생의 날로 지정이 되었어. 이승만 정권 때 1953년. 그러다가 사라졌다가 근래에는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라고 해서 2006년도에 바뀌어서 현재 여러분 옆에 달력 있으면 한번 보세요. 11월 3일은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의미는 여러분 같은 학생들이 독립운동의 주인공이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이걸 만들었다라는 거. 그래서 광주 가면은 광주 학생 항일운동을 한번 꼭 기억해 주세요. 여자친구랑 광주 가면서 야, 너 광주 뭐가 유명한지 알아? 광주 뭐 맛있는 게 있나? 그러면 싸대기 한 대 쳐주고 야, 그것도 몰라? 광주 학생 항일운동 따라해봐. 후쿠다 쪼센징 날린 후쿠다 선빵 날린 사건이잖아 해가지고 여자친구한테 친절하게 알려주면은 여자친구가 참 좋아하겠죠. 그러면서 깨지는 겁니다. 만약에 여자친구하고 사귄 지가 오래돼가지고 좀 깨지기가 좀 애매모호하다, 헤어지자 말하기가 좀 애매모호하다, 그럼 그런 식으로 헤어지면 돼요. 농담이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학생운동 쪽이에요. 학생운동 쪽인데 큰 틀에선 사회주의 계열, 약간 큰 틀이지만 요렇게가 사회주의계, 요렇게가 민족주의계, 요렇게 그냥 편의상 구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우리가 앞뒤로 지금 배우거나 배울 예정이고 학생들이 중심되었던 운동이에요. 그래서 학생 중심 운동이 세 가지 있었죠. 앞서 배웠던 3.1운동, 아이고 아이고 고종의 장례식 날 터졌고 전국적인 운동이었어요. 그리고 60만세 운동이 연도 빠졌지만 1926년 순종이 죽었을 때, 그래서 고종이 죽었을 때 순종이 죽었을 때 구별해야 되죠. 특이한 점은 사회주의계도 준비하고 민족주의계도 준비하고 서로 손을 잡았죠. 그래서 이런 것을 좌우합작 민족유일당이라고 그렇고 그와 비슷한 것이 신간회가 있었죠. 자, 60만세 운동 서울서만 진행이 됐었고 더 중요한 게 광주학생 항일운동이었었죠. 1929년 <clears throat> 나주역에서 싸운 패싸움이 벌어진 거죠. 그래서 신간회가 진상조사단을 보내서 전국적으로 파급될 수 있었다. 이것 때문에 학생의 날이 제정이 되었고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이 제정이 되었다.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지우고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같은 친구들이 독립운동의 주인공이었다니까 자부심 가지세요. 자, 3.1운동 이후에 청년 학생들도 항일투쟁의 주인공이 되었다. 맞죠? 60만세 운동은 순종의 장례식 때 맞죠?
3.1운동은 고종의 장례식, 3.1운동 60만세 운동은 신간회 창립의 배경이 되었다. 맞죠? 이게 좀 어렵지. 60만세 운동 때 민족주의계랑 사회주의계가 손을 잡았죠. 요게 계기가 되어서 신간회가 탄생할 수 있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항일 학생 간의 충돌이었었다. 그렇죠. 한국인 박준채랑 일본인 후쿠다 간의 싸움이었었죠. 이게 계기가 되어서 시작되었습니다. 광주학생 운동은 전국적인 시로 확대되지 못하고 지역에 국한되었다. 아니죠. 이게 60보다 더 대우받는 이유가 전국으로 파급되었기 때문에 그게 도움 준 것이 요 신간회였었죠. 60만세 운동은 누구 어느 왕의 장례식 때, 그렇죠. 마지막 왕이었던 순종 왕의 장례식 때 일어났죠. 광주학생 항일운동은 11월 3일이었었죠. 날짜 기억하라고 그랬었죠. 처음에 학생의 날, 나중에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 광주 학생운동은 누구의 주도로? 선생님 학생 쓰려고 그랬는데 학생은 너무 당연하고 어떤 조직이었냐면 신간회. 아까 어땠어요? 60만세 운동 결과 요 합작의 계기로 만들어진 신간회가 진상조사단 파견해서 전국으로 파급시켰죠. 그래서 신간회 아주 중요합니다. 학생의 날은 26년에 아까 뭐라고 이름 좀 길었죠. 그래서 학생 독립운동 기념일로 이름을 바꾸면서 지금 계승이 되고 있습니다. 달력이 있나 보세요. 이거 없는 달력 찢어버리세요. 역사적이지 않은 달력이에요. 책임 못 집니다. 자, 학생들의 독서 모임에서 시작된 비밀 결사이다. 무슨 해? 이건 뭐 쓰기 나름이죠. 독서 모임, 뭐 성진회가 대표적이었었죠. 외울 필요는 없어요. 성진회라는 게 있었구나 정도 알아두고 학생인 여러분들 독립운동의 주인공이었다는 자부심을 가지세요.